안녕하십니까. 부산 센텀 주님의 교회 한경택 목사입니다. 오늘 QT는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믿음이란 어떤 대상에 대한 가치와 신뢰를 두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지요. 그 대상이 보이는 물질이든지 아니면 보이지 않는 비물질의 세계든지 간에 감성과 이성적인 직관을 가지고 마음속에 받아들이며 적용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돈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믿고 사용하게 됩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알기 때문에 사람들은 단풍이나 설경 또는 바닷가 등 경치 좋은 곳을 찾아 나섭니다. 어린아이들은 보통 부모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죠. 몸이 아플 때는 병원을 찾게 되는 것은 의사 선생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믿음이란 어떤 대상에 대한 신뢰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첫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믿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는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고 말합니다. 기독교 2000년 역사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것은 성경을 읽는 가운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이지요. 둘째는 성경을 통해 말씀하신 약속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올바른 태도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갖는 일이지요. 로마 백부장의 위대한 고백을 상기해 봅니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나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에는 하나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거나 불순종할 때는 하나님의 영인 성령님을 근심케 하는 것이 되므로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믿음이 자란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어린아이처럼 부모를 믿고 따라 나서는 순전한 태도가 필요하겠지요. 말씀 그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게 되면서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믿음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는 겨자씨만한 믿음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우리의 믿음이 작고 연약할지라도 믿음을 건강하게 키워주셔서 하나님을 온전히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